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로 십팔 절입니다. 사 장 십육 절로 십팔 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로다. 아멘. 이제 아, 새해 첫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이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 위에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과 복이 임하셔서 이 한 해도 믿음으로 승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와 사랑으로 충만한 그런 믿음의 삶, 결실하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오늘 말씀의 주제는 겉사람과 속사람은 무엇인가? 겉사람과 속사람. 우리가 지난 어제지요. 어제, 아, 그저께군요. 송구영신 예배 때 아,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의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거기에는 이제 그, 어, 우리가 그 옛사람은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 라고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오늘 이 말씀도 사실은 그 말씀과 연결이 돼 있죠. 이제 옛사람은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 한 것과 오늘 주제의 말씀과 같이 겉사람과 속사람이 있다 그 말이에요. 말씀을 잘 기억하면은 그 송구영신 예배와 말씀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을, 심령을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라고 그렇게 증거했습니다. 그러니까 새 사람은 진리의 말씀으로 새롭게 된 것을 말한다고 그랬습니다. 진리의 말씀으로 새롭게 된 것. 그러니까 구습을 쫓는 자, 구습을 쫓는 것은 뭐라고 그랬어요? 그것은 옛날 생활 습관을 말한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옛날 생활 습관을 따라 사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이라고 그랬어요? 미워하고 시기하고 분내고 그 다음에 말을 함부로 하고 그 다음에 거짓말하는 자, 이런 것들은 다 옛 것이라고 그랬어요. 옛사람. 우리가 옛사람 예수님을 알지 못했을 때에 이것들을 가지고 있었다 그 말이에요. 왜 그렇게 했다고요? 사단이, 마귀가 주인이 되어서 그랬다고 그랬죠. 그래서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보면 너희의 아비는 마귀라. 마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거짓말하는 자요 속이는 자였다. 그래서 미워하고 분쟁하고 의를 이루지 못하게 화를 내고 그 다음에 거짓말을 하게 하였다. 근데 이것을 벗어버리라. 그것을 벗어버려야만 새롭게 예, 새 사람이 된다. 근데 그 새 사람은 말씀으로, 진리로 새롭게 된 것이다 라고 증거했습니다. 근데 오늘 여기 고린도 후서 사 장 십육 절로 십팔 절의 말씀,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여기 겉사람은 아, 지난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옛사람이나 같은 겁니다. 그런데 조금 더 옛사람은 이제 죄된 몸, 즉 마귀가 주인이 되는 삶이었다면 오늘 여기 겉사람은 뭐예요? 육신의 사람, 육신적인 사람, 즉 사르크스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겉에 보이는 이 사람은 낡아지는 거라 그랬단 말이에요. 낡아지는 것은 뭘까요? 점점 우리가 이제 뭐랄까요? 사실은 이 원문의 뜻을 말하면은요, 이것은 아, 디아푸, 디아푸테이로 그런데 이 뜻은 뭐냐면은 파괴된다 그런 뜻이에요. 파괴되고 파멸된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면 이 뜻은 뭘까요? 원래 원문대로 뜻을 보면 우리가 날마다 우리의 몸은 낡아지고 파괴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이 육신적인 몸은 날마다 우리에게 있어서 파괴되는 몸이니까 그 파멸되는 몸이라. 그러니까 이것은 의지할 것도 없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 송구영신 예배 때 그랬죠. 여자들은 한 이십삼 세 이상이 되면 벌써 세포가 늙어져서 늙어간다고 봐야 되고, 남자들은 이십칠 세가 되면 그때부터 늙는다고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 겉사람이라는 것은 육신, 사르크스, 이 몸을 가지고 있는 것은 날마다 낡아지고 파멸돼 간다 그 말이에요. 그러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속사람은 뭐예요? 영적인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순간 우리의 영이 새롭게 태어났다 그 말이에요. 이 새롭게 태어난 영은 날마다 새로워진다 그 말이에요. 어떻게 해요? 말씀으로 새로워지고 또 우리가 그 말씀을 따라 날마다 믿음으로 성숙해지면 성화의 삶을 살아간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영적인 것은 이제 날마다 더 성숙해지고 새로워진다 말이에요. 육신은 날마다 파멸되고 이게 멸망, 멸해, 파멸돼 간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믿는 자들에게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는 우리의 육신을 의지 말, 의지하지 말라. 겉에 보이는 것 이것을 의지하지 말라 그 말입니다. 이것은 금방 파멸될 것이다. 이거는 금방 낡아지는 것이다. 그렇지만 영은 날마다 새로워져야 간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날로 새로워진다. 우리말 성경에는 십육 절에 보면 날로 새로워지도다 그랬는데 여러분 원문에 보면 헤마라 카이 헤메라 그렇게 돼 있어요. 이건 뭐냐면 날로 그리고 또 날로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말을 번역할 때는 날로를 한 번밖에 번역을 안 했는데 여기는 두 번의 원문에 들어가 있어요. 날로 그리고 날로 새로워진다. 그러니까 성령에 의해서 영적인 믿음의 삶은 날로 날로 새로워져야 된다 그 말이에요. 이것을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 첫 해, 첫 주일날 이 말씀을 증거하는 것은 우리가 오늘보다는 내일, 내일보다는 다음 달에 좀 더 믿음의 성숙함이 있어서 우리가 성경도 바로 알고 그 말씀을 바로 믿고 바로 깨달아서 바로 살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영적으로 날마다 새로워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원문에 날로 날로 새로워진다 그 말이에요. 근데 한 번밖에 번역을 안 해서 날로 새로워진다 그랬는데 강조하는 겁니다. 날로 날로 새로워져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번 성경을 찾아볼까요? 에, 골로새서 삼 장 십 절 삼백이십칠 페이지입니다. 삼백이십칠 페이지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삼백이십칠 페이지 골로새서 삼 장 십 절.
제가 봉독합니다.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아멘. 여기 새 사람을 입었으니 그랬는데 여기 마, 여기에는 이 말을 갖다 붙이면 얼른 우리가 깨닫게 돼요. 그러니까 옛사람은 벗고 그 말이에요. 옛사람은 벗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 의미가 그렇다 그 말이에요. 옛사람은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즉 하나님, 창조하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그랬는데 여기 형상은 에이콘입니다. 이거는 형상이라고 해서 모양을 본받는다라는 뜻이 아니라 에이콘은 무슨 뜻이냐면 인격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인격을 우리가 본받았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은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인격을 닮아가는데, 여기 따라 그랬으니까 쫓아간다 그 말이에요. 그 하나님의 인격을 따라 지식에까지 그랬는데 여기 지식은 우리가 보통 지식은 그노시스 그래요. 그래서 어떤 것을 이제 지식을 습득하는 걸 말하는데 여기서는 에피그노시스를 했어요. 그 에피그노시스는 대부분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썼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일반 지식은 그노시스, 그래서 그거는 지식을 말하는데 에피그노시스를 쓴 곳은 거의 다 대부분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번역을 하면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은 우리는 하나님의 인격을 따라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새롭게 하심을 입었느니라 그 말이에요. 근데 그 새롭게 하심은 뭐라 그랬어요? 예, 하나님의 말씀, 주님이 하신 말씀, 성경 말씀으로 새로워진 것을 진리로, 즉 새로워진 사람을 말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기 오늘 골로새서 삼 장 십 절은 여러분과 저는 다 같이 이제 옛사람은 벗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새 사람을 입었습니다. 그거는 이제 예수를 믿은 순간 우리가 새 생명을 얻었고 새 사람을 얻게 되었으면 이제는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의 인격을 따라서, 인격을 따라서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라. 즉 다시 말하면 말씀으로 진리로 새로워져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격을 하나님을 닮아가도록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로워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없으면 우리가 사모하는 하나님 나라 천국을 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사는 동안 우리에게 세상 사는 기간을 주셔서 이와 같이 말씀으로 우리를 새롭게 할 기회를 주셨다 그 말이에요. 진리로 새로워지게 할 기회를 우리에게 주신 것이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십칠 절에 그러니까 아, 그러면서 우리가 그것을 아, 아까 우리가 새로워진 것이 무엇이 새로워진다고 그랬어요? 옛사람을 벗어버려야 새로워지는 것인데 그 옛사람은 지난 시간에 우리가 말씀드렸듯이 골로새서 삼 장 팔, 아, 지금 십 절을 읽었는데 거기 팔 절과 구 절에 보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노여움과 분냄과 비방과 그 다음에 부끄러운 말과 거짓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벗어버려야만 새 사람을 입을 수가 있다. 이것을 우리 안에 가지고 있으면 진리가 우리 가운데 들어오지 못한다 그 말이에요. 분냄과 미워하는 것과 그 다음에 노여움과 그 다음에 악의, 악한 마음으로 남을 비방하고 남을 헐뜯는 것과 그 다음에 거짓말을 하고 이런 것들을 하면 진리가 우리 가운데 들어오지 못한다. 그러니까 이것을 벗어버려라. 이것이 바로 옛사람, 즉 겉사람이다 그 말이에요. 이 겉사람에 속한 사람은 이런 것들을 하게 된다. 그래서 미워하거나 분내거나 노여움하거나 악한 말, 악한 생각으로 비방하지 말아야 하고 거짓말하지 말라. 십칠 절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그랬는데 잠시 받는 환난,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 사는 동안에는 환난을 받는다 그 말이에요. 이게 세상 사는 동안을 성경은 잠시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 사는 동안 어떤 사람은 팔십 년, 구십 년, 백 년을 사는데 그것은 잠시라 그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 잠시 환난을, 즉 세상 사는 동안은 환난을 받는 것이다. 근데 그것은 경한 것이다. 그래서 이 경한 것이다라는 것은 가벼운 것이다. 그러니까 세상 사는 동안 우리가 아무리 고난을 받고 환난을 받는 것이지만 그것은 가벼운 것이다 그 말이에요. 가볍게 우리가 그것을 그렇게 생각하고 넘겨야 된다. 이겨야 된다. 왜요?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 그러니까 영광, 하나님 나라에서 받는 영광이나 하나님 나라에서 들어가서 우리가 받는 그 상, 보상은 중한 것. 여기는 중한 것이라서 이 중한 것은 뭐냐? 이것은 아주 더 중요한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경한 것은 가벼운 것이고 여기 중한 것은 더 중요하고 더 큰 것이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말은 상대적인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가서 받을 상과 영광과 그 보상은 세상에서 받는 환난이나 고난보다는 훨씬 더 중하고 더 중요하고 더 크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세상에서 고난받는 것이 아무리 고통스럽고 아무리 고민스럽고 아무리 속상하고 아무리 화난 것들라도 그것은 상대적으로 비교할 때 가벼운 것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것들을 예비하고 계신다 그 말이에요. 어떤 사람들? 영적으로 새로워진 사람들이 진리의 말씀으로 새롭게 새 사람을 입은 사람들에게 이것을 예비하고 계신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세상 것에 당하는 환난과 어려움과 시련을 여러분 믿음으로 이기라 그 말이에요. 이것은 받을 상급과 영광을 생각하고 이것을 이기라 그 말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제가 이 강단에서 여러분 평안하십시오. 여러분 다 잘 될 것입니다. 다 형통할 것입니다. 여러분 다 복받을 것입니다. 제가 아무리 그렇게 해드라, 말씀드리더라도 그것이 무슨 도움이 되겠어요? 실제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섭리로 인도하시기를 우리 믿는 자들이 이 세상 사는 동안 환난과 고난을 받으라고 그랬습니다. 이것을 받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받을 수가 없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서, 고린도후서 삼 장 십팔 절에 보면 주님과 함께 공동상속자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받으려면 성화의 삶을 살아야 되고, 우리가 그 공동상속자가 되려면 고난이 없이는 영광에 참여할 수 없게 됐다고 했습니다. 목사가 이 말씀을, 진실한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해야 여러분들이 아, 환난을 당했을 때에 낙심하고 실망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매일 잘 될 거야. 매일 편안할 거야. 매일 아, 형통할 거야. 그랬는데 그렇게 안 되면 어떡할 거예요? 실망하고 낙심하고 연약해진다 그 말이에요. 그러나 말씀으로 날마다 무장이 되어 있으면 아, 믿는 자에게는 잘 믿으려고 하면 할수록 마귀가 우리를 유혹하고 넘어뜨리려 하고 우리를 시련을 주고 우리에게 환난을 갖다 준다 그 말이에요. 그럴 때 우리가 말씀으로 무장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진리로 새로워지면 우리가 능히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이 한 해도 여러분 어떠한 시련과 환난이 올지라도 아, 이거는 나를 이제 하나님 앞으로 더 가까이 가기 위해서 나에게 시련과 환난과 오나 보다. 이것을 믿음으로 이기셔야지. 그리고 마귀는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유혹하면 그것은 말씀으로 대적해서 이겨야 됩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사 장 십 절에 십칠 절에 보면 마귀, 사 장 십 절에 보면 마귀는 대적하라. 그러면 피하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마귀는 피할 것이 아니라 대적해야 되고, 시련이나 환난이 오면 그것은 믿음으로 이겨야 우리가 믿음이 성숙해져서 장성한 믿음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십팔 절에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더 중요한, 여기 중요한 것은 뭐라고요? 보이는 것이 아니라 그 말이에요. 보이는 것은 중요한 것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여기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네요. 주목하여, 우리가 주목하여 보라. 이건 눈여겨보라 그 말이에요. 보이는 것이 아니다. 주목하여 볼 것은, 우리가 집중하여서 볼 것은 눈으로 보이는 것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보이지 않는 것이 보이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즉 다시 말하면 세상, 계속 하나님께서는 말씀합니다. 이 세상에 사는 것은 잠깐이라고 계속 말씀하시네요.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이 세상에서 우리가 보고 우리가 보이는 것을 따라 추구하고 보이는 것을 따라 우리가 그것을 잡으려 하고 보이는 것 때문에 낙심하고 실망하고 어려움을 당합니까? 그거는 잠깐이라고 말씀하시네요. 여기 보니까 이 잠깐이요 한 것은 무슨 뜻이냐면 순간적으로 지나간다. 그리고 덧없는 것이다 라는 뜻을 원문은 가지고 있는 거예요. 순간적으로 지나갈 것이고 덧없는 것이다. 세상 것은 순간적이고 덧없는 것이다. 그 말씀이에요. 그리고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로다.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로다. 여러분, 보이지 않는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 나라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도 지금 보이지 않아요. 믿음도 보이지 않아요. 성령도 보이지 아니하여. 그러나 우리에게 지금 하나님께서는 그 보이지 않는 것이 더 영원하고 더 중요하다고 그랬는데, 그러면 그 보이지 않는 것을 어떻게 보는 것과 같이 믿을 수 있냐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믿는 자들을, 즉 하나님의 사람들을 성령으로 감동시켜서 말씀을 기록하게 하셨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 성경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이 말씀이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우리가 깨달아지고 성령의 말씀을 따라 우리의 눈이 열어지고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우리 마음이 열어지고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우리 귀가 열어지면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들을 때, 말씀을 우리가 대할 때마다 마음의 문도 열리고 귀도 열리고 눈도 열리면 우리가 그 말씀을 우리 마음판에 새기고 그 말씀을 따라 믿음으로 살 수 있다 그 말이에요. 이것이 영적인 사람이라 그 말이에요. 육신적인 사람은 눈이 가리고 마음이 가려지고 귀가 가려져서 들을 수도 깨달을 수도 볼 수도 없다 그 말이에요.
새로워진 사람은, 진리로 새로워진 사람은 이것들을 다 보고 듣고 깨달을 수가 있다 그 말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 한 해 이 살아가면서 이와 같이 마음이 열리고 눈이 열리고 귀가 열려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들을 때마다 깨달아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한 곳을 찾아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로 삼 절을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을 보이지 않는 것이 영원한 것이고 그 영원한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그랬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로 삼 절 삼백육십사 페이지 삼백육십사 페이지 삼백육십사 페이지. 과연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는 것은 믿음이라고 그랬고, 그럼 과연 믿음은 무엇이냐? 믿음은 이제 일 절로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하면서 이 이제 삼 절까지 그 말씀을 기록하면서 여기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기 실상이라 그랬는데 이 실상은 휘포스타시스 그랬어요. 휘포스타시스, 이건 무슨 뜻이냐? 약속의 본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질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실상이라는 것은 믿음은 바라는 것들, 내가 기대하고 소망하는 것들의 실상이라 하면 본체다, 본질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 하나님 나라를 가기 위해서 이 땅에서 믿음으로 사는 것은 본질을 향해서 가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본질, 본체를 향해서. 그것이 믿음이라고 말이에요. 실상이라고 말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여러분이 우리가 보이지 않지만 믿잖아요. 하나님 보이지 않지만 믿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이천 년 전에 태어났지만 믿잖아요. 성령이 계시다는 걸 믿잖아요. 이게 다 뭐에서 온 거냐? 믿음에서 오는 거라 그 말이에요. 믿음이 없이는 이것을 믿을 수도 우리가 받아들일 수도 깨달을 수도 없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여기 증거. 그런데 이것은 여기 대부분이 증거, 증인은 마르투스입니다. 그런데 여기는 뭐라고 썼냐면 엘렌코스라고 썼어요. 대부분이 증인, 증거는 마르투스예요.
법정 용어로 그것을 현장에서 본 사람이 증거도 하고 증인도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는 엘렌코스 그랬어요. 이건 뭐냐면 밝히 드러낸다는 뜻이에요. 그건 뭐예요? 실상, 즉 본질, 본체. 그게 뭐예요? 믿음으로 우리가 바라는 하나님 나라마요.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이지만 하나님 나라와 성령과 믿음 이런 것들인데 이 본체와 본질을 어떻게 해요? 보, 보이지 않는 그것들을 보는 것 같이 드러낸다. 엘렌코스, 밝히 드러낸다 그런 뜻이에요. 믿음은 이 우리가 보이지 않는 것, 이것들을 다 밝히 드러낸대요. 이게, 이게 진실한 믿음이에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로 삼 절이 그 믿음에 대한 정의를 가장 잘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뭐라고 그랬어요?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선진들이 뭐예요? 믿음의 조상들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 앞서 있던 믿음의 조상들은 이것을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것 같이 실체로 보는 것 같이 믿었기 때문에 그것이 밝히 드러내 보였다. 밝히 드러낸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도 이 한 해 믿음으로 날마다 더 성숙해지고 장성해서 보이지 않지만 보이지 않는 것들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영안의 눈으로 바라봐서 그것을 보는 것 같이 실상으로 본체가 드러나는 그날, 우리가 그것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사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도 받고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도 받되 영적인 복과 육신적인 복을 받아 누려서, 그래서 이 땅에 사는 동안도 영적인 풍성함과 육신적인 복도 받아 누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복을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